먼저 자기소개부터 할까요? 예.
둘, 셋, tension up! 안녕하세요. 업텐션 선율입니다. 보이스 트롯에서 1억 타고 완도로 금의 환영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오늘부터 그 업텐션에 제가 이제 팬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보컬이죠?
네.
원래 노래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오늘 무대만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저희 업텐션 노래 부를 때는 평소 남성 보컬처럼 목소리를 내는데, 이게 제가 이렇게 좀 차별화를 두게 된 이유가 박현빈 레전드님의
아, 네네.
예.
노래를 한번 불러봤어요. 이제 선곡을 해봤어요.
제 노래를요? 네.
근데 아우, 맛이 하나도 안 살더라고요. 제가 부르니까.
예, 박현빈 씨 노래 어떤 걸 했는데요? 저희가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궁금해요. 지금 남자 목소리가 나는지.
예, 한번 진짜, 예.
네네.
예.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일단 그래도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예, 감안할게요. 자, 자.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 참 속에 빠져버렸어.
아, 잘하네요.
아따, 곤드레 만드레가 훨씬 맛이 있어요.
예. 아, 예.
나 헤어나올 수가 없는데? 귀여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바로 공개합니다. 자, 보이스트롯 선율입니다. 3개, 4개. 자, 여기까지 좋아요. 예, 과연 힘을 받아야 되거든요. 9, 10, 과연. 9, 10, 과연. 제발. 9, 10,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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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예. 다행입니다. 1라운드 통과합니다. 예, 5, 5. 뭐야? 진짜 뭐야? 계속 드러나. 13개. 예, 아, 13개. 와, 3개 크라운을 받으면서 당당히 1라운드 통과합니다.